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병오년 불의 기운이 이번 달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좋은 기운이 가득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선선한 가을 바람이 불어오는 이 계절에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앞으로의 운을 앞당겨 살펴보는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특별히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년 선생님들, 육십삼 세 되신 토끼띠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준비하였습니다. 평생 가정과 직장, 사회를 위해 헌신하며 지내오신 그분들의 삶의 여정에 이제는 좀 더 여유롭고 안정된 평안과 따뜻한 은혜가 다가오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쉽게 풀어 설명하겠습니다. 계묘년 선생님들께서는 태어날 때부터 물처럼 섬세한 유연함과 나무처럼 부드러운 성장을 지니고 계십니다. 그 속에 담긴 고단함과 기쁨을 저 또한 이해하며 말씀드리겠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가정을 책임지고 직장 생활로 밤낮 없이 수고하신 그 세월을 떠올릴 때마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선생님들의 노력이 마침내 결실을 맺을 시기가 다가왔다는 사실이 제 마음을 벅차게 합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안과 희망이 되기를 바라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더 다양한 앞으로의 이야기들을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기본 성격과 운명을 자세히 검토해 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년은 부드러운 물의 에너지가 자리하고 유연한 나무의 흐름이 더해진 해입니다. 쉽게 말해 그 물은 이슬처럼 섬세하지만 모든 것을 적시며 포용력을 줍니다. 그러나 이 물이 나무를 돕는 관계입니다. 물이 나무를 키워 지식과 어머니의 상징이 되니 여러분은 태어날 때부터 섬세하고 유연한 스스로 일어나는 타입으로 태어나셨습니다. 젊은 시절 가정 부양과 직장 일로 고생 많으셨을 텐데 그때마다 어찌하여 이리도 힘든가 하며 밤을 새우신 적이 많으시겠지요. 아침에 눈을 뜨고도 전날의 피로가 풀리지 않아 커피 한 모금으로 견디시던 그날들이 정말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노력 덕분에 지금 이렇게 안정된 생활을 누리시게 된 것입니다. 저도 그런 선생님들의 사연을 접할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계묘년 선생님들은 본래 지식복이 깊어 하늘에서 내리는 횡재보다는 자신의 섬세함으로 쌓은 업적이 진정한 복이 되는 유형입니다. 육십삼 세가 되신 지금 그 뿌리가 더욱 깊어지며 열매를 거둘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평생의 경험과 지혜가 이제 주위를 비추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그간의 인내가 성과를 이루는 순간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기쁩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해는 밝은 태양 같은 불 기운이 타오르고 뜨거운 여름 불 기운이 더해져 불의 가장 강한 시기입니다.
쉽게 말해 불은 어머니나 지식의 상징으로 여러분의 물 기운을 제어하는 에너지입니다. 물을 불꽃이 증발시키듯 이 불이 물의 유연함을 더 강렬하고 집중되게 만듭니다. 아, 이제야 내 삶이 포근해지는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는 해입니다. 게다가 불이 물을 제어하는 관계로 여러분의 능력을 강화하고 사회적 기반을 다지는 유리한 시기입니다. 배우기 서류, 신뢰하는 자산이 강해지니 자격증 따기나 집 같은 안정 기반 마련에 적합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나무와 불의 보완 합입니다. 봄의 나무와 여름의 불이 서로 만나 꽃이 피듯 이 합은 안정된 변화와 불안을 초래합니다. 옛 책에서도 이런 합을 평안한 삶에 따뜻한 바람이 불듯 하여 설명합니다. 계묘년 선생님들께는 특히 배우자나 가까운 가족 관계에서 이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처럼 가족 때문에 또 근심인가? 하고 생각하실 텐데 그 감정이 제 가슴을 울립니다. 왜 나만 이리도 신경 써야 하는가? 하며 홀로 고민하신 적도 많으시겠지요. 이제 그 지혜로 가족을 더 튼튼히 결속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합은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기본의 물이나 나무 에너지가 더해지면 이 조화가 오히려 새로운 길을 열어줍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런 변화의 불꽃이 될 것입니다. 계묘년은 물이 나무를 돕는 지식 구조로 섬세하고 유연한 성향이 두드러집니다. 병오년은 불 에너지가 왕성해 물을 제어하지만 나무와 불의 합으로 동요를 일으킵니다. 이는 봄과 여름의 보완으로 감정적 신체적 피로를 줄 수 있으나 기본의 물이나 나무 에너지가 있으면 균형을 이룹니다. 게다가 병오년의 태양 에너지가 계묘년의 물과 나무를 자극해 꼬인 인생이 풀리고 금은 보화 축복이 예상되는 시기입니다. 젊은 시절의 업적이 다시 조명받고 경험을 나누면 더 지속적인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계묘년 선생님들께는 이 해가 정돈과 재출발의 시기일 가능성이 큽니다. 불의 시대가 열리는 이 해에 선생님들의 지혜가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될 것입니다. 재물운으로 넘어가 보니 계묘년 선생님들의 강점인 지식 에너지가 병오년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불이 물을 제어하니 평생 쌓아온 재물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거나 약간의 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집이나 저축 관련 서류운이 좋으니 자녀와의 상속 논의나 은퇴 자금 검토에 유리합니다. 빠른 수익보다는 안정과 장기 가치에 초점을 맞춘 전략이 적합합니다. 그러나 나무와 불 합의 영향으로 상반기 자금 흐름이 막힌 듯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만 이천이십오 년 편한 재물 운의 여파로 사업이나 투자에서 수고 많으셨을 텐데 또 왜 이렇게 재물이 모이지 않는가 하며 한숨 쉬신 적이 많으시겠지요. 그럴 때마다 내가 평생 섬세하게 살아온 게 왜 이리도 어려운지 하며 속으로 분노를 삼키신 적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 마음이 이해갑니다. 병오년은 남의 돈으로 큰 일을 벌이지 말아야 합니다. 조언 하나 드리자면 허영을 버리고 내실을 쌓으십시오. 소액 저축부터 시작하세요. 하반기쯤 되면 불의 어머니 같은 에너지가 재물을 안정시켜 줄 테니 인내가 핵심입니다. 선생님들처럼 평생 섬세하게 지내신 분들에겐 이 해가 작지만 확실한 복의 해가 될 것입니다. 상반기에는 자금 유출에 주의하셔야 하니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가족과 예산을 공유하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하반기에는 안정적 이득이 예상되니 은퇴연금이나 집 서류를 세밀히 확인하세요. 전체적으로 계묘 지식 구조 덕의 노력만큼의 복이 따르니 작은 씨앗이 큰 나무가 된다 믿고 꾸준히 전진하세요. 게다가 불 에너지가 신뢰 자산을 강화하니 부모나 상급자의 조언을 활용해 장기 재테크를 계획하시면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그간의 섬세함이 이제야 빛을 발하는 순간이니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건강은 계묘년 선생님들께 가장 중대한 부분입니다. 병오년의 불 에너지는 물을 증발시키지만 나무와 불합으로 신경이나 소화, 위장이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봄생인 여러분은 더운 여름 에너지에 피로를 느끼실 텐데 요즘 왜 이리도 피곤한가 하며 홀로 앓으신 적이 많으시겠지요. 그 감정을 잘 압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도 몸이 무거워 오늘은 좀 쉬어야 할까 하며 주저하신 날들이 정말 고되셨을 것입니다. 나무와 불합은 배우자 궁에도 영향을 주니 부부 중 한 분의 건강, 특히 심장이나 혈압에 세심히 주의하세요. 불 에너지 과다로 감정 기복이나 불면이 올 수 있으니 물 에너지를 보충하는 게 필수입니다. 육십삼 세라는 연세를 고려하면 매일 가벼운 산책과 명상이 적합합니다. 불의 어머니 같은 에너지가 지혜를 더해주니 요가나 독서로 마음을 안정시키는 게 좋습니다. 만약 기본의 물 에너지가 약하다면 물가 산책이나 물 마시기를 늘려 합을 완화하세요. 이 해를 건강하게 보내시면 더 밝은 이천이십칠 년이 기다립니다. 선생님들의 건강이 가족의 행복이니 제발 자신을 아끼십시오. 불의 에너지가 체력 저하를 부를 수 있으니 휴식과 명상을 통해 내면의 평안을 도모하시면 그 피로가 오히려 새로운 활력을 주는 힘으로 변할 것입니다. 선생님들의 강인함이 여기서도 발휘될 테니 자신을 믿으십시오. 가족운은 병오년의 핵심입니다. 어머니 같은 불이 자녀나 후배를 상징하니 오랜만에 연락이 오거나 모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계묘년 선생님들은 본래 가족 중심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젊은 시절 자녀 때문에 포기한 게 많다 하며 눈물을 삼키신 분들이 많으시겠지요. 이제 그 열매를 거두실 때입니다. 내가 왜 그때 그렇게 희생했을까 하며 가끔 후회하신 적도 있으시겠지요. 이제 그 선택이 가족의 튼튼한 기반이 된 것입니다. 나무와 불합으로 작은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 불 에너지가 감정을 녹여주니 대화로 해결되기 쉽습니다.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 오랜 세월 동반하신 분들에겐 이 합이 새로운 애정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늙어서야 서로를 더 아끼게 되네 하며 미소 지으실 장면이 떠오릅니다. 여름 불은 어머니 같은 포근함을 주니 손주들과의 시간이 복이 됩니다. 조언: 매월 가족 식사 자리를 마련하세요. 자녀 관계에서는 불의 어머니 에너지가 활발한 소통을 예상하니 전화나 방문으로 격려를 주시고, 부부 관계에서는 나무와 불합 배우자 영향으로 주의가 필요해 함께 산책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게 좋습니다. 손주 복은 여름 불 상징으로 따뜻함이 증가하니 작은 선물로 애정을 표현하세요. 이 해가 여러분의 관계를 더 견고히 맺어줄 테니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십시오. 게다가 부모나 상급자의 후원이 중요하니 가족 모임을 통해 그 조언을 듣고 나누면 더 큰 화목이 다가올 것입니다. 선생님들의 지혜가 가족의 등불이 되는 해가 될 테니 그 포근함을 느껴보십시오. 이미 은퇴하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병오년은 사회적 인정운이 좋습니다. 계묘년 선생님들의 카리스마, 먹는 기운 영향이 불로 더 돋보이니 동창회나 지역 모임에서 지도자 역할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이 연세에 또 왜 나서 하실 수 있지만 그게 바로 여러분의 매력입니다. 나무와 불합으로 변화가 있지만 불이 물을 제어하니 새로운 취미나 봉사활동을 추천합니다. 이 해는 서류운이 강해 자서전 집필이나 강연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평생 묵묵히 일하신 분들의 지혜가 세상에 퍼지기를 기원합니다. 태양의 에너지가 과거 업적을 재조명하니 후배들에게 경험을 공유하는 자리가 많아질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아, 내 삶이 이렇게 의미 있었구나 하실 순간이 올 테니 즐기십시오. 사회적 명예가 선생님들의 노력을 인정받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계묘년 선생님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나무와 불합의 조화처럼 거칠어 보이지만 불이 물을 제어하는 도전으로 안착할 수 있는 해입니다. 평생의 노력에 대한 보상이며 여유로운 휴식기입니다. 이제야 내 삶이 제대로 맛이 나는구나 하며 웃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공감 가는 이야기를 많이 나누었으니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십시오. 더 세밀한 사주 해석은 개인 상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일 명상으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가족 모임을 자주 가지며 소통을 강화하세요. 재테크는 보수적으로 접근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시고 이 운세는 사주 전체를 고려한 일반 해석으로 개인 사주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더 정확한 풀이를 원하시면 전문 상담을 추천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 지내오셨고 그간의 노력이 이제 보상받을 차례입니다. 앞으로 특별한 일들이 많을 테니 좋은 기운을 받아가십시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